안녕하십니까, 염원TV의 염탁기 원장입니다. 이제 곧 가을이 다가오는데요. 여름 동안에 우리가 피부 손상들을 많이 받았을 겁니다. 이 피부 손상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오늘은 제가 엠줄이라고 하는 레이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엠줄이라는 장비는 사이톤이라고 하는 미국계 회사에서 만들어낸 장비인데요. 이 장비에는 fractional 레이저와 IPL에 기반을 둔 BBL 히어로라고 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장비입니다. 히어로의 뜻은 H, High, E, 에너지, R, Rapid, O, Output이라고 하는 겁니다. 뭐냐면 아주 강한 에너지를 아주 빠르게 낼 수 있다는 거죠. IPL이라고 하는 것은 Intense Pulsed Light라고 해서 실은 레이저가 아니고 라이트입니다. 광선 치료인 거죠. 하지만 이 IPL이라고 하는 게 빛을 전반적으로 좀 줘서 피부를 좀 개선시키는 건데요. 색소증 그리고 혈관 이런 부분들에 적용을 하게 됐죠. 이 IPL은 실은 병변에 빛을 줄 때 이 빛이 얼마만큼 안정되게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IPL이라고 하는 장비가 개발돼서 미용 시장에 많이 이용을 하게 됐는데 도움도 많이 받게 됐지만 실은 가장 많은 사고가 나는 게 IPL이라는 장비입니다. 그 이유는 안정된 에너지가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은 불안정된 에너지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과색소 침착이랄지 또 화상을 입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기는 거죠. 이 사이톤에서 만든 BBL 히어로라고 하는 것은 아주 정확하게 안정된 에너지를 아주 짧은 파트로 쪼개놨기 때문에 피부의 표피에 열을 주는 게 굉장히 적고 멜라닌 세포 자체를 조심스럽게 다루는 그런 기술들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한 차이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BBL 히어로 뭐 IPL 그냥 미백 기능만 가지고 있는데 부작용만 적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BBL 히어로가 어떤 걸 만들어냈냐면 skin tightening, 피부를 아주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기능을 개발을 해낸 겁니다. 그러니까 저출력의 자극을 가지고 아주 여러 번의 자극을 주면서 피부의 탄력을 유도하는 거죠. 그리고 조직검사상에서 콜라겐의 형태가 굉장히 고르게 분포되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BBL 히어로라고 하는 것은 미백이나 피부 결이나 이런 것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피부 tightening에 대한 도움이 될 수 있고 특히 동양인들에게서 부작용을 최소화시킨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엠줄이라고 하는 장비인데요. 보시다시피 handpiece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handpiece가 이제 BBL 히어로라고 하는 BBL이라고 써져 있죠. 그리고 이게 이제 MOXI라고 하는 fractional 개념의 handpiece입니다. 자, 그리고 이 BBL 히어로의 이제 다른 장비들과의 장점으로 보면 이 handpiece를 보면은 다른 장비에 비해서 굉장히 넓습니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body 쪽이나 이런 데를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보다 더 작은 거, 이런 식으로 이 렌즈가 나오는 팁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많은 병변들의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IPL과 마찬가지로 빛을 만들어내는 필터라고 하는데요. 그 필터들이 있는데, 자, 이곳을 열어보면 420 필터, 515 필터, 560 필터, 그 다음에 640, 그 다음에 500, 590, 695, 800 이런 필터들이 있게 되는데요. 여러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드름 치료에도 이용을 좀 하고, 또 혈관 치료에도 이용을 하게 되고, 색소 치료, 피부 리프팅에 대한 치료, 이런 것들을 지금 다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울세라나 슈링크나 써마지 같은 경우는 어떤 열을 줌으로 인해서 피부 밑에 있는 지방층을 좀 자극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지방이 조금 처져 보이는 그런 느낌들을 도움을 좀 더 준다라고 하면, 이 엠줄이 가지고 있는 skin tightening은 정말 피부에 국한시켜서 아주 피부를 타이트하게 좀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약간 잔주름 개선도 그 장비들보다는 좀 더 좋아지는 거고, 그래서 피부가 좀 탄탄해지면서 얼굴이 약간 슬림해 보이는 그런 걸 갖는 게 BBL 히어로의 tightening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지방층에 영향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지방이식을 했는데 뭔가 시술을 받고 지방이 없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장비고요. BBL 히어로 같은 경우는 팔뚝, 그 다음에 가슴, 힙 이런 신체적 모든 부위의 tightening도 다 시킬 수 있고, 특히나 이제 목을 안전하게 tightening을 좀 시킬 수 있습니다. 또 색소도 마찬가지로 팔, 가슴 부위, 다리 그런 부분들을 통증 없이 치료할 수 있습니다. 마취크림을 바르지 않고 시술을 받아도 전혀 통증을 느끼지 못해요. 단 환자분들 머릿속에는 레이저를 받든 리프팅에 관계된 뭔가를 했었을 때 뜨거워야지 효과가 더 좋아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 장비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시술할 때든 시술 전에든 절대 뜨겁다고 해가지고 효과가 있는 게 아닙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시술을 받고 나서 얼굴이 붉어진다든지 얼굴이 화끈거린다든지 딱지가 오래가서 그 다음날 활동을 못한다든지 하는 그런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화이트닝과 tightening을 하셨을 때에는 보통 3주 간격으로 하시는 거고, 화이트닝만 하셨을 때 3주에서 4주 간격, tightening만 피부를 좀 리프팅 시키는 그 개념으로 할 때에는 2주에서 3주 간격으로 꾸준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회사에서 권장하는 거랄지 미국에서 대학에서 논문을 내놓은 걸 보면 5회 정도까지 받고 그 다음에 3, 4개월 아니면 5, 6개월에 한 번씩 유지 차원에서 꾸준히 받았을 때 훨씬 더 이 효과가 극대화가 되고 노화 현상을 줄어든다라고 하고요. BBL이 그 전에 있었던 장비죠. 그게 유명했던 건 뭐냐면 피부의 조직 검사를 전과 후를 했었을 때 노화 인자가 발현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피부 노화를 조금 늦춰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젊음을 꾸준히 더 유지하게 만드는 그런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보셨듯이 여러 개의 빛의 파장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뭐 주근깨나 검버섯은 기본적으로 되는 거고요. 기미성 색소, 또 우리가 혈관성 기미라고도 하는 그런 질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붉음증, 홍조 같은 것도 훨씬 더 개선시킬 수 있고, 또 여드름, 그 다음에 여드름이 나고 난 흉터의 붉은 자국 같은 것도 개선이 되고, 우리가 상처가 나서 상처 난 후에 일시적으로 처음에 붉잖아요. 뭐 꿰맨 자국이 실을 뺐는데 붉어진다든지 그런 경우에도 즉각적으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시술의 가장 큰 장점은 하셨을 때 통증도 없고 하고 나서의 회복 기간도 필요 없습니다. 따라서 내가 아주 중요한 약속이 있다든지 했었을 때 뭐 나 당장 내일 중요한 면접이 있는데 아 이게 혹시 회복을 못하면 어쩌지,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고 그냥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레이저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MOXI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레이저 자체에 팁을 꽂게 되는데 이 부분에 이제 팁이 꽂아져야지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팁은 꽂는과 동시에 30분 이내에 사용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빔의 퀄리티가 떨어지게 되면 내가 원하는 정도의 깊이 이상으로 갈 수도 있고 그 이하로 갈 수 있어서 효과가 들쑥날쑥하게 된다는 거죠. 또 하나, 이 장비를 사용을 할 때 롤러 방식인데요. 롤러를 굴렸을 때 제대로 롤러 속도를 지키고 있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경고등까지 뜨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표피에 있는 기미성 색소들을 아주 안전하게 없앨 수 있는 그런 장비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MOXI 같은 경우는 하시고 나서 하루 이틀 정도 얼굴이 약간 어두워지는 느낌에서 갑자기 3, 4일 지나면서 밝아지는, 그래서 심하게 붉어지거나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동양인들 피부에 있는 기미 치료를 안전하게 하는데 이 BBL 히어로와 이 MOXI가 크게 어떤 영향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지금까지 엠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엠줄은 BBL 히어로와 MOXI라는 두 가지 레이저가 합쳐진 그런 복합 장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정식적으로 최초로 도입을 <laughs> 하게 됐고요. 그렇게 하면서 또 많은 노하우를 갖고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최대한의 효과를 누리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저도 계속 논문도 보고 시술을 해 나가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도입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환자분들의 만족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피부가 걱정이 되신다든지 또 탄력이 걱정되신다든지 약간의 리프팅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꼭 닥터뷰티에서 엠줄이라는 장비로 본인의 피부를 개선시킬 수 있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염원TV의 염탁기 원장이었습니다.